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것은 최고의 경험치와 돈을 벌 수 있는 곳이 어딘가 찾아보도록 할 텐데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로 비싼 물고기 낚을 확률 up 받아 가시고요. 지금 이 수많은 친구들과 함께 프리즘 로드를 기준으로 해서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낚싯대 추천 들어가겠습니다. 자, 돈작부터 보도록 할게요. 초보자분들부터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브릭 로드 돈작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알틱 로드가 엄청 너프됐습니다. 이거를 대체할 만한 낚싯대가 그나마 브릭 로드긴 한데 브릭 로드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이 딥시커 로드나 아니면 챔피언스 로드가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딥시커 로드는 4만원, 챔피언스 로드는 8만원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인챈트는 딱 세 가지만 생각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숭고한 유물이 없으신 분들은 인챈트 유물에 돈을 많이 벌고 싶다 하시면 haste를 붙여주시면 되고요. 경험치를 많이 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clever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한글로는 영리가 clever고 급속이 haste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숭고한 유물이 있으시다 하시면 돈작으로는 퀀텀 무조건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이제 돈을 모아서 depth를 만약에 사셨으면 depth는 경험치 시작하시려면 clever 영리 붙여주시고 미끼는 해초를 써주시면 바로바로 빠르게 낚으실 수가 있고요. 돈작을 하시려면 depth에 퀀텀 끼우시고 미끼도 마찬가지로 해초 끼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헤븐을 가지고 계시다면 뭐 헤븐에 hasty 붙여서 빠르게 돈을 낚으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템페스트 로드의 퀀텀도 좋을 것 같아요. 템페스트 로드가 진행도 속도를 15%나 올려주기 때문에 템페스트 로드에 퀀텀을 붙여서 돈작을 해주시거나 clever 붙여서 경험치작 해주시던가, 크라켄 로드는 돈작으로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노라이프 로드도 돈작 경험치작으로 너무 좋아요. 그냥 clever or 퀀텀 붙여주시면 여러분들이 맞게 쓰시면 되고요. 추천드리는 낚싯대는 이 정도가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돈작을 진짜 끝판왕으로 1,500만원을 모을 자신이 있으시다면 프리즘을 사시는 걸 정말 추천드립니다. 돈이 무조건 복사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프리즘 로드에는 예전에는 이제 피어싱을 추천드렸는데 지금은 mystical이나 아니면 행운 75% 올려주는 거를 쓰시거나 아니면 이번에 모비를 잡으면 나오는 새로운 인챈트가 나왔습니다. 그게 바로 진행도 속도를 50% 올려주기 때문에 이터널 프리즘에 그 인챈트를 붙여주시면 그냥 종결입니다. 미끼로는 여러분들이 해초가 제일 무난하고 제일 잘 나오면서 정말 좋아요. 해초를 대부분 껴주시면 여러분들이 좋게 쓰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랜드 리프로 왔고요. 제가 한 10분씩 해가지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벤토리를 싹 다 팔아주고요. 자, 그러면 16분이니까 정확히 26분에 멈추도록 하고 한번 낚시를 해보도록 합시다. 낚시 허입시다. 탄력성을 떨어뜨리면 피어싱 확률이 올라가요? 처음 알았네. 아, 그러면 그냥 mystical이 낫겠다. 그냥 대충 돈이 많이 벌리는 곳이 경험치작 1tier겠지? 경험치가 얼마나 벌린지를 알 수가 없어서. 26분이 됐고요. 자, 한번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보다 10분이라 많이 안 잡힌 느낌이긴 한데 팔아봅시다. 900만원에서 10만원? 10분에 10만원 정도네요. 10분에 한 10만원 정도. 다른 분들 어떻게 돼요? 14만원, 6만 7천원, 14만원, 7만원, 11만원, 9만원, 6만에서 한 14만 사이 이 정도겠네요. 6만에서 한 14만 사이. 정확히 내가 평균점인데? 자, 그러면 크라켄풀에 도착을 했고요. 29분이 되면 여러분들 39분까지 한번 낚시해볼게요. 아, 10만 되면 진짜 엑조디아 해볼까? 100만 되면 여장해달라고요? 여장한 상상함. 만약에 진짜 여장을 했을 때 나중에 혹시나 애를 낳으면 아빠 이거 뭐야? 아빠 여장했어? <laughs> 바로 그냥 놀림감 될 것 같은 그 상상함. 100만 되면 남장 해달라고요? 엄마라고요? 뭔 소리야. 아니, 이 친구들 내가 어떻게 생길지 알고 여장부터 시키려 하는 거지 도대체? 여러분 채널 통계 그거 나오거든요. 내 영상 시청하는 사람 중 몇 퍼가 구독했는지. 근데 이번에 예전에 말했을 때 한 5에서 7% 이렇게 말했는데 지금 10%가 됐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근데 만약에 보는 사람들 다 구독했으면 지금 50만이란 거임. <laughs> 한 20% 구독했으면 10만. 이 형은 나중에 1000만 가야지. 그렇게 소심해서 되겠어라고요? 100만까지는 진짜 한국에서 되게 유명하면 가능한 숫자. 근데 이제 1000만 단위로 가려면 이제 해외로 가야 돼. Hey guys, this is 디움 TV. Now subscribe and like please. 일단 10만부터 찍자고. 네, 알겠습니다. 미스터비스트 성우분이 남도형 성우님이시잖아. 아우, 지금 사막 현장에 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서 정말 보지 못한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지미, 아, 난 이거 아니야. 못하겠어. 지미, 그러지 마. <laughs> 태무선 더빙. 이제 10분 동안 한번 크라켄풀에서 해봤고요. 오, 22만 8천인데요? 잠시만, 크라켄풀 22만 8천 나왔습니다. 얼마 나왔나요? 19만, 17만, 30만, 26만. 그러면 17만에서 이제 30만원 사이 정도라고 하네요. 그러면 한, 오, 일단은 그랜드리플 압살합니다. 크라켄풀이. 오늘은 199만 로벅스로 집을 살 겁니다. 님이 여기 낚싯대 있어. 나 낚싯대 하기 싫어. 안돼, 우리가 100시간을 살려면 여기서 낚시를 할 수밖에 없어. 뿌는 여러분들이 늘 가던 곳이 있죠. 바로 그쪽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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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를 흔들어. 자, 늘 오던 냉동 동굴로 왔습니다. 여기서 한번 낚시를 해볼 건데요. 이미 나 숨이 부족해. <laughs> 자, 숨이 부족하면 여러분들 산소 탱크를 뺐다 꼈다 하면 돼요. 이거 지금 뭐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뺐다 꼈다 하면 이거 뺐다 꼈다 하면 안 되는데요? 나 죽겠는데요? 야, 죽으면 캄존에서 와야 돼. 심장 소리 뭐야 이거? Can you be my heartbeat? 60분 1시간까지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해봤습니다. 바로 인벤토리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29만. 역시 북부가 잘 벌리긴 하네. 자, 29만이 나왔고요. 저는 25만, 16만원, 18만원, 28만 6천원, 32만원, 16만원에서 32만원 정도네요. 그럼 한 25만원. 지금 이 세 개 중에서는 북부가 현재 가장 잘 벌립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1000만원 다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마그마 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10분 동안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분 한번 해본 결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돈 많이 벌 것 같은데? 11만원이요? 나 11만원 나왔는데? 25만원, 20만원, 9만원. 야, 이거 완전 극과 극인데? 9에서 26만, 한 9에서 26만이네요. 시크릿 제외 17만원. 프로즌은 여러분들 스킵하도록 할게요. 프로즌은 너무 안 좋다고 해서 바로 크라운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분에 시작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네 번째 크라운 지역 10분 동안 해봤고요. 얼마 팔렸는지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자, 파신 분들은 여기 말해주세요. 야, 27만원 벌렸는데? 27만 8천원. 크라운 27만원 정도 저는 벌렸고요. 다른 분들은 8만, 15만원, 27만원, 12만원. 뭐야, 편차가 왜 이렇게 커 근데? 한 12에서 27 사이 정도네요. 딱 이런 느낌이고. 오케이. 자, 이제 가장 요즘 핫한 곳이죠. 캄존에서 한번 10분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캄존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27분이니까 28분에 낚시를 시작해서 또 10분 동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28분 동안 기다려볼게요. 28분 됐고 한번 낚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슈. 자, 이렇게 캄존에서도 이제 10분을 한번 해봤고요. 한번 얼마 벌렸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17만원이요? 이 격차가 좀 많이 심한 것 같은데? 17만원 나오네요. 다른 분들은 15만원, 22만원, 21만, 22만. 캄존도 생각보다 많이 안 나온다. 지금 일단은 북부랑 크라운이 제일 잘 되는 것 같거든요. 그럼 마지막인 이제 스킬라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지역에 왔고요. 40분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50분이 돼서 마지막 지역을 해냈습니다. 그러면 인벤토리 빨아볼게요. Let's go! 27만원 나왔는데요? 자, 27만원. 다른 분들 31만원. 자, 10만, 20만, 23만 정도. 한 10에서 27만 사이로 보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 통계적으로 봤을 때 북부가 원탑이네. 북부가 현재 제일 좋고요. 근데 산소 관리해야 된다는 점이 조금 아쉬웠고, 자, 북부 1등, 두 번째 의외로 크라켄풀인데? 두 번째 의외로 크라켄풀. 자, 그 다음에 3등이 공동으로 3등 될 것 같아요. 예, 공동으로 이 세 지역들 다 3등 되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보시면 좋겠고요. 예, 근데 여러분들이 알아주셔야 될 게 이거 프리즘 로드라서, 그러니까 신화에다가 프리즘 붙은 애들이 더 잘 나오고 그랬을 수가 있어가지고, 예, 여러분들 이거는 살짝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고, 여러분들이 봤을 때 1등, 2등, 3등이 어딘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그러면 유바.